로마서 9장 30절에서 10장 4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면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니라 함과 같으니라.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쓴 시기는 세 번의 전도여행을 모두 마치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돌아가는 길에서 고린도에 잠시 머물렀던 때에 썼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절에 의하면 머문 기간이 3개월이었죠. 사도 바울이 그곳 가운데 머물면서 어떠한 생각들을 했을지 한번 생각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이 모두 합하면 10년입니다. 그 10년 동안의 모든 여정을 마치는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로마서 15장 19절에 의하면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지역은 예루살렘부터 일루리곤까지 편만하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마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동안의 전도 여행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세운 교회 가운데 연약한 교회들은 생각나기도 하고, 또 걱정되기도 하는 그런 사람들과 교회들이 분명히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때 거기에서 바울이 로마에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그때 로마 교회에 편지를 쓰기 시작하죠. 아마 그동안의 로마 교회에 대한 소식은 수도 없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동역자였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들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과의 여러 가지 관계와 교제 속에서 로마 교회에 대한 소식을 분명히 들었을 겁니다. 그 내용은 여러분과 제가 아는 바와 같이 로마 교회 안에 분쟁과 다툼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을 것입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갈등이라고 하는 상황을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갈등은 표면적인 것이나 그 내용은, 그 이유는 아마도 그들의 추구하는 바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출생, 그러한 차이 때문에 나타난 교리적인 갈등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붓을 들어서 편지를 쓰기 시작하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에요. 최고의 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바울은 민족주의자 중에 가장 앞선 민족주의자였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서 지금까지 선교 현장을 다니며 봐왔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도 보고했죠. 무엇을 보고했습니까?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진다라고 한 것을 말입니다. 바울이 보고 들은 그 선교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는 그 여정들, 하나님의 역사가 퍼져나가는 그 상황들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역사였죠. 그런데 오히려 그 복음이 퍼져가는 가운데 서로의 연약함 때문에 다투고 있는 로마 교회, 어서 나아가야 할 그 로마 교회가 지금 멈춰 있는 그 상황이 가슴을 아프게 했을 것이고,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뵈뵈를 통해서 로마서를 전달하게 되죠. 자, 그 마음과 그 이해가 오늘 9장과 10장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어떻게 행하셨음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바울은 소개하였고, 그리고 출애굽 때 모세와 바로에게 행하셨던 그 하나님, 호세아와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이셨던 그 말씀들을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지금 9장에서 소개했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자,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그 역사 앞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사람들의 입장에 관해서 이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단 8절밖에 되지 않지만 한 번에 봐도 상관없을 텐데 두 단락으로 좀 나눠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단락 모두 이방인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고 유대인은 어떻게 구원을 얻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지만, 그러나 이 연결되는 내용을 4절씩 끊어서 9장 30절부터 33절을 한 단락으로, 그리고 10장 1절부터 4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나눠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30절부터 33절입니다. 자, 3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라고 하는 문장은 아마 로마서에서 여러 번 여러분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로마서에 한 7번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앞에 내용을 받아서 새로운 단락을 시작할 때 나오는 어떤 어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즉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라고 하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내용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이 뭡니까? 의를 따르지 않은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에서 난 의다라고 30절 이야기하죠. 31절도 이어서 읽어봅니다. 31절 시작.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 좋은 방법 중에 하나, 특별히 서신서가 많이 그런데요. 서신서를 연구하고 서신서를 공부할 때 우리가 접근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특별히 그 서신서들에서 유독 반복하고 강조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빌립보서 같은 경우에는 기쁨, 야고보서 같은 경우에는 뭐 믿음, 뭐 그런 단어들, 에베소서는 은혜, 이런 단어들을 계속해서 반복하죠. 이처럼 서신서에서 강조하고 반복하는 그 단어들, 핵심 단어들을요, 정확한 의미를 알아가면서 접근하는 것이 이 서신서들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데 아주 좋은 방법들입니다. 로마서에서도 반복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믿음, 복음, 그리고 오늘 30절부터 31절까지 네 번이나 반복하는 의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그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제가 물어봐서 죄송합니다. 혹시 로마서에서 여기서 말하는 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혹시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의, 디카이오네시라고 하는 이 단어가 7번 반복되거든요. 로마서에서는 33번이나 반복됩니다. 여기 로마서에서 말하는 의는요, 어떠한 어려움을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의로움, 아니면 해야 하는 일을 반드시 하는 뭐 그런 태도들을 말하는 의미로 쓰이지 않습니다. 사전적으로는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시는 사역의 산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신분, 이걸 이제 의라고 하는데요. 아, 너무 어렵다 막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쉽게 딱 말하면 의는 사실 어떠한 태도나 어떤 뭘 하는 게 아니라 사실 관계적인 의미예요. 하나님 앞에서의 올바른 관계, 이게 로마서가 말하는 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관계. 자, 그러면요, 30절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방인들이 의를 추구하지 않았어요. 이 의는 뭐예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죠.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추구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뭐를 얻었습니까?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룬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어디에서 왔습니까? 믿음에서 났다라고 한 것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제 좀 쉬워지죠. 그렇죠? 31절도 같이 한번 보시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추구했던 사람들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그 의를 추구하기 위해서 뭘 따라갔냐면 율법을 따라갔는데 결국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 30절부터 31절을 이해할 때 우리가 한 가지 유념해야 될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제가 몇 개 단어를 읽어드릴 테니까 그 단어에 여러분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여기 30절에는 의를 따르다 할 때 따르다와 얻었다, 여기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31절에 따라간, 그리고 이르다, 이 네 개 단어예요. 이 네 개 단어는 30절부터 31절 그리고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들, 이 네 개의 단어들, 따르다, 얻었다, 따라간, 이르다, 이 단어들이 다른 곳에서도 사용되거든요. 똑같이 사용되는 다른 곳의 어떤 한 장면인데 그 장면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마치 그 달리기, 경주 이런 장면에서 사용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유대인과 이방인이 의를 얻고 얻지 못하고를 마치 달리기 경주를 연상시키면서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이미지를 가지고 제가 30절과 31절을 다시 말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에요. 30절, 이방인들은 의를 따르는 경주에 참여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얻은 것이에요. 결승점에 도착한 것이에요. 이게 30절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믿음 때문이었다라고 말하시죠. 자, 그리고 31절도요. 31절, 유대인들은 율법이 요구한 것을 따라 달려갔어요. 열심히 달려갔죠. 부지런히 달려갔어요. 토끼와 거북이에서 토끼처럼 부지런히 달려간 거예요. 그러나 율법이 요구하는 것에 도달하지 못한 것이에요. 결승점에 골인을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이상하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열심히 노력했는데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하지도 않았는데 결승점에 도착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그래서 32절이에요. 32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이스라엘이 왜 경기의 도중에 실패했는지 아십니까? 그거 돌에 부딪혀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돌뿌리에 걸려본 적 있으십니까? 제가 작년 요맘때인 것 같아요. 작년 요맘때 여기 발림 중에서 저 밑에 내려가다가 발목을 접질렀어요. 내려가는 길에 제가 그냥 잘 가면 되는데 괜히 책 보겠다고 이렇게 책 들고 가다가 <laughs> 보도블럭 올라온 거 그거 모르고 이렇게 가다가 접질렀죠. 한참 고생했었습니다. 유대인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었던 것이에요. 유대인들이 경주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경주를 믿음을 의지해야지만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이렇게 책 보고 간 것처럼 유대인들이 율법의 요구에만 사로잡혀서 할례나 아니면 안식일법, 정결법 이런 것들에만 주목해서 결국 부딪힐 돌에 부딪힌 거예요. 중간에 실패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놈의 돌, 이놈의 돌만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데 여러분 그 부딪힐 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33절 읽으면 그 부딪힐 돌이 무엇인지 아마 알게 될 겁니다. 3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거는 이사야 8장 14절과 28장 16절에서 한 문장씩 가져온 것이거든요. 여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장소에 보내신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부딪힐 돌, 걸림돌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맞아요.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의하면 마침내 때가 찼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들은 부딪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로 인하여 지금까지 붙잡았던 그들의 행위가 잘못되었다라고 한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게 되었어요. 의를 얻지 못하게 했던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는 것이죠. 자, 정리하자면 짧은 네 절이지만 한번 정리하자면요, 이방인은 경주에 참여하지도 않았는데 의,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라고 하는 골인에 도착했어요. 그러나 유대인은 경주에 열심을 냈는데도 믿음이 아닌 행위를 의지했기 때문에 부딪힐 돌에 걸려 넘어지게 되었답니다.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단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아마 동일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10장의 시작도 사실은 9장의 시작과 같은 시작을 보여주죠. 9장의 시작이 뭐였는지 기억나십니까? 바울에게 애끓는 마음이 있다. 심장이 끊어지는 듯한 그 아픔이 있다. 그런데 10장에서도 바울에게 원하는 바와 구하는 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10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0장 1절 시작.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나의 동족 이스라엘 위해서 그토록 구원을 받고자 하는 애달픔, 애잔함. 바울은 여기서 원하는 바와 구하는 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그랬을까요? 골육 친척 그 이스라엘이 사실 하나님께 열심이 없던 사람들이 아니었거든요. 하나님께 열심이 정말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2절 보시겠습니까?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열심은 구약 성경에 정말 잘 드러나 있죠. 여러분, 지난달에 묵상했던 민수기 25장 기억하십니까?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향한 그 질투의 열심으로서 음행의 현장을 끊었던 사람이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보십시오. 얼마나 충성된 마음이 있었습니까? 열심이 대단했어요. 엄밀히 말하면 사실은 예수님도 성전에 가셔서 뒤집었던 것, 매매하는 자들의 상을 뒤집으셨던 것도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이것은 사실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이들에게 열심이 있었지만 그러나 2절 하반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라고 이제 이야기해요. 올바른 지식, 이것은 에피그노시스라고 하거든요. 명확하게 아는 것, 분명하고 참되게 아는 것을 의미해요. 그게 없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어도요, 올바른 지식이 빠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올바른 지식은 대체 뭘까요? 그리고 올바른 지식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이게 3절 4절에서 올바른 지식이 아닌 것, 그리고 올바른 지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3절은 올바른 지식이 아닌 것이에요. 그 세 가지를 이야기해요. 세 가지 동사를 써서 말하는데 모른다, 세운다, 복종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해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를 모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게 올바른 지식이 아닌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을 말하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그 역사적 사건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몰랐던 것이에요. 이들은 이것을 알지 못했어요. 오히려 그랬기 때문에 두 번째, 세우기만 했죠. 무엇을 세웠어요? 자기의 의를 세우고자 했던 것이에요. 여기 자기 의라고 하는 것은 조금 모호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빌립보서 3장 9절에 의한다면 바울이 자기 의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분명히 율법에서 오는 행위를 의미한다는 것을 빌립보서 3장 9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러므로 자기 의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뭔가 해야만, 할례나 안식일이나 음식법들을 행해야만 자기가 구원을 이룰 것이라고 여기는 상태를 이야기해요. 그랬기 때문에 세 번째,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다, 순종하다를 하지 않았죠. 그건 당연하죠. 자기 의에 사로잡고 잡혀 있는데 어떻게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올바른 지식은 무엇입니까? 그건 아주 간단해요. 4절이에요. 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여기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율법을 바른 지식은 예수님이 의를 이루기 위하여 무엇이 되었다? 율법의 마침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모든 이들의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마침이 된 것이죠. 여기 마침이라고 한 단어는 텔로스라고 하거든요. 종료, 끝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달리기 경주에 대한 이미지가 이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결승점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저 저녁마다 이렇게 동네 한 바퀴씩 뛰거든요. 어제는 비가 와서 뛰지 못했지만 루트는 늘 똑같아요. 교회에서 출발해서 저기 도서관, 그리고 시청, 도청 앞, 여기 삼거리 하고 교회 이렇게 올라오죠. 중간에 쉬고 싶을 때가 정말 많아요. 그러나 마지막 결승점에 교회 딱 도착했을 때 아, 오늘도 완성했다 라고 하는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이 구절 때문에요, 많은 사람들이 율법은 끝났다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그 잘못 이해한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을 끝낸 분이 아니세요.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고요, 율법의 절정이시고요, 율법의 성공이십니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므로 이것을 바르게 아는 지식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1절부터 4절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마치 달리기 경주에 대한 이미지를 곳곳에 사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달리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얻은 이방인이 있었어요. 달렸는데도 율법과 행위에만 집중하느라 걸리는 돌에 부딪혔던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죠. 정말 큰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뭐가 없었어요? 올바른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 의를 추구함으로써 실패했던 것을 보게 되죠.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함께 주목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이스라엘은 왜 실패했냐라는 것이에요. 왜 이스라엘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냐? 여러분, 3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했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이야기해요. 10장 2절에 보니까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가 없어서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의 행위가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믿음이 없어서 실패했습니까? 아니면 올바른 지식이 없어서 실패했습니까? 그러면 32절은 뭘 이야기하는 거죠? 믿음이 없어서 실패했습니까? 아니면 지식이 없어서 실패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는 참 많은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무당도 그리고 이단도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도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무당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4장 22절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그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 분명한 것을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로마서가 강조하는 것은 사실 믿음이지 않습니까? 오늘날 이 로마서의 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뽑아서 우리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요. 그래서 믿음, 믿음, 믿음으로 살아야 돼. 믿음을 강조하는 삶을 살죠. 그러다 보니까 가끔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내가 믿는 믿음이 중요한 것을 강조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믿음을 추구해야 하는데 내가 믿는 믿음을 추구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올바른 믿음이 돼야 돼요. 그 믿음은 믿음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믿는지 그리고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가 분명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아시죠? 믿음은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갑자기 기도했더니 하면서 막 갑자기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에요. 로마서 10장 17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며 바르게 아는 것, 올바른 지식이 올바른 믿음으로 인도해주는 안내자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올바른 믿음은 올바른 지식으로 더 지식을 확고하게 해주는 것이죠. 믿음과 지식, 사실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스라엘이 올바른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은 참이 됩니다. 올바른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도 참이 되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졌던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올바른 지식과 바른 믿음입니다.
바른 믿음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이 반드시 수반돼야 돼요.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이 필요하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믿음이 없이는 그것을 알 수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세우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온전한 지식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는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필요한 것은 온전한 믿음인 것이죠. 오늘 이 두 가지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같이 함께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가운데 필요해요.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여러분, 디모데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디모데라는 사람은 너무나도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디모데는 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디모데에게는 어려서부터 어머니 유니게와 외할머니 로이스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들었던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아는 지식에 굳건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을 수 있었죠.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이 믿음을 소유하는 놀라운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것이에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더욱 가까이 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더욱더 성장시키시는 그 은혜의 삶으로 초대하는 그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